본 말씀 통해서 또 주님이 은혜 주시는 또 귀한 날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는 삶 가운데 하고 싶은 일이 있고 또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항상 이 두 개 좀 부딪히는 경향이 많죠. 그러면서도 좀 어릴 때는 하고 싶은 것을 하는 좀 그런 경향이 좀 많고, 또 이제 성숙하거나 또는 이제 어떤 상황이 되면 하고 싶은 일을 좀 참고 해야 할 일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고 싶은 게 있고 또 해야 할 일이 있죠. 그런데 신앙생활은 시간이 점점점 지나다 보면 이 두 가지가 결국 하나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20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20절 읽겠습니다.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 같이 규례에 순종하느냐. 아멘. 서점에 가면 가장 또 항상 인기 있는 종류의 책이 바로 이제 자기계발서죠. 그래서 이런 책들을 보면 이제 공통적으로 내가 이렇게 했더니 잘 됐다. 나는 이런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됐는데 이게 참 좋았더라 하는 그런 책들이 주로 있습니다. 그래서 뭐 새벽형 인간 한때 그런 책이 유행하기도 했었고요. 또 뭐 영어 책을 한 권 뭐 통째로 외워라 뭐 그런 책들이 많이 또 유행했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저는 제가 봤던 책 중에서 한 번에 한 가지 집중하라는 그런 책을 본 적이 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또 이런 책이 도움이 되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마치 자기계발서처럼 우리가 꾸준히 뭔가를 하면 그 하는 거 좋고 좋고 귀한 것이죠. 그 하는 것 자체가 나의 영적인 성숙을 가지고 온다라는 그런 생각을 종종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도도 더 열심히, 예배도 더 열심히, 뭐 암송, 성경공부 이거 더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할수록 그 열심히 나를 더 견고하게 만든다라는 생각 우리가 종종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20절에 등장하는 세상의 초등 학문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야말로 세상의 학문을 말하는 거죠. 한때는 이 과학을 했던 사람들이 이 과학이 세상의 모든 이치를 다 깨달았으니 이제는 과학이 최고고 과학이 이제 모든 사람이 천국과 이 땅에서 천국과 같은 삶을 살 수 있다. 그런 유토피아적인 세상을 주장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계 1차, 2차 대전을 통해서 그런 사람들의 환상이 다 무너졌고 요즘은 과학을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더 모르는 것이 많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우주는 얼마나 넓은지, 또 원자 속에는 무엇이 있는지, 또 우주는 무엇으로 채워져 있는지, 저 10,000m 넘는 저 깊은 바닷속에는 무엇이 있는지 오히려 모르고 또 궁금해하는 것들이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참 어리석은 것이 무엇이냐면 이런 세상의 초등학문을 가지고 성경을 해석하려고 하는 것, 그것이 어리석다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 세상의 초등학문은 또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성경을 이해하기 위해서 사람들이 만든 어떤 종교적인 행위라는 것이죠.
물론 그런 것들 중요하겠죠. 그러나 문제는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꾸짖는 것처럼 그 규칙, 그 행위 자체를 말씀 위에 놓았을 때 또 그런 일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이것이 참 의미가 없다. 그렇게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죽었다라는 것은 끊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것으로부터 더 이상 영향을 받지 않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미 우리는 그런 존재로 바뀌었는데 어떻게 된 것인지 우리의 삶은 여전히 세상의 초등 학문으로부터 그런 행위로부터 의지하고 또 그런 것부터 영향을 받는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세상은 우리 사람에 대해 평가할 때 네가 무엇을 했느냐라는 것을 가지고 평가를 하죠. 그러나 성경은 네가 얼만큼 무엇을 많이 했느냐라는 것을 평가하지 않고 네가 누구냐라는 것으로 평가를 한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기억해야 되고 평생 잊지 말아야 될 것이 바로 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런 삶을 살아야지 라고 생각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가장 먼저고 이것을 깨달아야 그 다음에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또 내가 왜 해야 할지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이것을 올바로 깨닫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는 대학교 다닐 때 한 선교단체에서 열심히 또 훈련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막 암송도 하고 아침에 성경 읽기도 하고 또 점심에 성경 모임도 하고 뭐 전도도 하고 이렇게 열심히 살았죠. 참 감사했던 시간이고 또 그때 그 경험들이 저에게 많은 유익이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그때 했던 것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하루의 삶을 이제 체크하는 그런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그것을 가지고 생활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아침에 이제 제가 스스로 정하는 거죠. 아침 몇 시에 일어나기, 일어나면 뭐 큐티하기, 하루 성경 몇 장 읽기, 암송 몇 개 하기, 또 전도하기, 또 이런 거 다 적어가지고 잘했는지 못했는지 하나하나 체크하면서 그렇게 생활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기뻤습니다. 야, 내가 오늘 말씀 이만큼 읽었구나. 야, 내가 오늘 전도를 했구나. 야, 내가 오늘 예수님을 고백했구나. 그렇게 하나하나 체크 나가는데 너무 신이 났죠. 그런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그 체크하는 것들이 굉장히 마음에 부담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체크하는 것들이 잘 되는 날에는 아, 그렇지, 내가 뭐 이 정도는 한 사람이지. 그랬다가 체크가 한 두세 개 빠지면은 내가 왜 오늘은 이것밖에 못했을까? 내가 더 해야 되는데 왜 못했을까? 하는 그런 부담감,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었죠. 그리고 그 뒤에 시간이 쭉 이어지니까 기쁘고 좋은 날보다는 부담스럽고 나는 왜 이거밖에 안 될까라는 그런 마음이 더 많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수련회를 갔다가 그냥 왠지 모르겠지만 그날 펑펑 혼자서 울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참이 지난 뒤에 깨달았습니다. 아, 체크리스트, 그것이 내가 누구인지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구나. 내가 그것을 잘하는 것 분명 유익이고 좋은 것이지만 그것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는 것이 아니구나. 나는 어떤 행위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런 체크리스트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오늘도 살아가는구나. 그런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마치 제가 이렇게 실수했었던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닌가, 그런 부분이 우리에게 있지 않은가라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때로 내가 기도가 부족해서 뭔가 안 되는 것은 아닐까, 내가 더 예배를 더 드려야 되는데 예배를 빠져서 그런 것은 아닐까, 혹시 내가 더 헌금을 적게 드려서 그런 것은 아닐까, 내가 봉사를 더 많이 해야 되는데 내가 일을 하다 바빠서 혹시 그런 것 하나 조금 소홀했더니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일들을 허락하신 것은 아닐까, 우리가 그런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 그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긴 있죠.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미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신, 가장 좋은 것을 주신 자녀란 사실을 기억한다면 주님이 결코 우리에게 그렇게 하지 않으시리라는 것을 우리가 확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내가 무언가를 할 때 주님이 나를 기뻐하시고, 내가 무언가를 이루었을 때 주님이 막 박수 주시고 그제서야 네가 내 자녀 같구나, 하나님이 그렇게 평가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미 태어났기 때문에 나의 아들이고 나의 딸인 것처럼 우리가 선택받았기 때문에 이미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이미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하고 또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그렇게 주님 안에서 많은 계획을 세우고 노력하는 것 중요합니다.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더 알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이 누구이신지를 더 알게 되고 그 은혜를 더 많이 누리게 될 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귀하고 의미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노력 자체가 중요하긴 하겠지만 그것보다는 그런 삶 가운데 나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때로 그렇게 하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 삶 가운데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그래서 마음 가운데 변화를 받아서 그렇지 내가 오늘 기쁨으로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아 그렇지 내가 오늘도 예배를 나가야지, 오늘 예배 가운데 주의 말씀을 잘 들어야지, 내가 주의 말씀으로 그 말씀을 꼭 붙잡고 오늘을 잘 살아야지, 오늘 그렇게 자원하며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으로 행할 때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시고 또 그 가운데 우리가 누구인지, 주님이 또 나의 삶에 무엇을 하셨는지 그 은혜의 풍성함과 그 은혜의 넓은 것을 더 많이 깨닫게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죄가 아니라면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든지 더 주님을 알아가며 그 기뻐함과 감사를 누리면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그 삶을 잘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 모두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이 자유에게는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첫 번째는 하지 않아도 될 자유를 주셨습니다. 우리는 모든 예배에 다 참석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물론 하면 유익이 있겠죠. 우리가 맨날 성경을 수십 장씩 읽어야 되고 모든 헌금을 다 드려야 되고 그것을 다 하지 않아도 될 자유를 주님이 오늘 주셨다는 것입니다. 또 죄를 짓지 않아도 될 자유까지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것은 소극적인, 하지 말아야 될 소극적인 자유죠. 오늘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적극적인 자유를 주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든지 죄가 아니라면 할 수 있는 자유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기쁨을 주시면 우리는 그 기쁜 마음을 가지고 우리는 예배 자리에 더 자주 나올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깨달음을 주시고 마음 가운데 감사를 주시면 우리가 이전과는 다른 모습으로 헌금을 조금 더 드릴 수 있는 것이죠. 아, 이건 내가 교회에서 봉사할 수 있겠구나. 아, 요거 내가 좀 힘을 쓸 수 있겠구나. 야, 내가 오늘은 아침부터 말씀을 좀 읽어봐야겠다. 야, 이거 읽다 보니까 너무 좋은데 내가 이제 말씀을 암송해봐야겠다. 그렇구나. 내가 죄를 멀리 했으니까 이제는 주님이 기뻐하신 일, 그것을 선택하며 그것을 열심히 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유가 바로 이 두 가지 자유라는 것이죠. 하지 않을 자유, 그렇지만 마음 가운데 큰 기쁨과 위로를 주셨을 때, 감사를 주셨을 때 이제는 선을 찾고 그 선을 마음껏 행할 수 있는 그 자유, 그 자유를 바로 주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주님이 원하시는 또 주님을 알아갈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선택해서 주님을 더 알아갈 수가 있겠죠. 어떤 분에게는 암송이 유익할 것이고요. 어떤 분에게는 걸어다니면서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유익할 것입니다. 어떤 분은 또 새벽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 또 어떤 분은 또 찬양하면서 그렇게 주님을 알아가는 방법들이 있겠죠.
어떤 방법을 쓰든지 간에 오늘 그 방법 자체보다는 그 방법을 통하여 내가 주님을 얼마나 깊이 알게 되는지, 내가 주님의 어떤 부분을 내 삶에서 경험하고 깨닫게 되는지, 그것이 더 중요함을 기억하면서 오늘 내게 주신 이 자유를 가지고 어떻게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갈지 말씀 안에서 그것을 잘 깨닫고 그 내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배 가운데 또 예배 자리에서 고민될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무엇을 할까라는 그 고민보다는 내가 누구인가, 나를 구원하신 분 그 예수님은 누구신가를 고민하면서 그 다음에 고민될 방법이 내가 이미 하나님의 자녀인데 어떻게 그분을 더 알아갈 수 있을까? 내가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 이것을 누리며 살아가는 백성이 되었는데 어떻게 주님의 기쁨이 되며 살아갈 수 있을까? 우리가 이렇게 이런 순서로 우리의 삶에 주님을 알아가는 고민을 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 자리에서 주님을 기뻐하고 말씀 가운데 은혜를 누리며 감사하게 될 때 분명 주님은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가 기쁨으로 해야 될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때 그 보여주시는 것에 순종하면서 아, 주님, 제가 오늘은 이걸 해보겠습니다. 아, 주님, 제가 이번 주는 이걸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때로 잘 되면 아, 주님, 이거 주님이 이렇게 좋은 열매를 맺도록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때로 실패하면 아, 주님, 오늘은 이게 참 잘 안 됐네요. 주님, 다음번에는 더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믿음으로 반응하며 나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예배 시간에 또 예배 자리에서 더 주님을 기뻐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을 조금씩 조금씩 더 풍성히 알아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이것입니다. 주님, 이미 저를 불러주시고 저를 자녀라고 인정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로 부족하고 때로 엉뚱한 길을 나가는 게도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가 예배 자리에 들어가서 오늘 주님이 나 어떤 분이신지 깨닫고 오늘 그 주님을 알아갈 수 있는 그 방법, 마음 가운데 기쁨을 주셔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또 무엇을 해야 할지 그것을 깨닫게 도와주셔서 그런 일들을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